지금 몇 대가 출동한 거야?
다 오는 거지. 자꾸 이렇게 말을 안 들어주시니까 여기서 끝내고 가라고 그러는데 폭행 예비로 해서 경범죄 처벌법 지금까지 1시간 이상으로 해서 신고가 12건이 떨어졌어요.
알겠어요. 갈게요.
어떤 법리의 검토에 해당이 되는지도 모르면서 검색을 해보래 나보고. 자기네들은 못 외운다고. 그럼 자기네들도 네이버 지식인을 검색하고 온 거야.
경범죄 처벌법 폭행 예비.
예비적 제명 폭행, 피고인과 피해자가 서로 밀고 당기는 등의 실랑이를 벌이는 과정에
아니, 경관님 이거 실랑이도 없었잖아요.
실랑이가 없었잖아요.
그냥 저희 그냥 단순으로 하고 그냥 가는 건데.
와, 나 처음 받아봐. 폭행 예비를.
경관님 솔직히 이거 너무 어거지예요. 진짜 안 하고 이제 갈게요.
이런 컨텐츠 많이 했던 거 알지? 10년 동안. 나 이거 처음 스티커 발부 받아봐. 뭐 폭행 예비 뭐. 이게 왜 어거진지 알아? 지나가다가 어떤 애가 소리 질러. 아! 족같네 이래 소리 질러 어떤 애가. 근데